되게 질문도 적극적으로 해주 해줬, 셨던것 해줬, 같아요. 제가 분장전을 설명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누가 왔었냐 하고 여기서 대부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. 사장전에서 왜 여기는 이렇게 더 컬러풀하지 않느냐고 물어봤던 것 같아요. 네 재밌어요. 설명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문화를 설명도 해주고 외국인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접해보고 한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